예, 독구자 여러분들 어서 많이 본 차죠? 그동안 병원에 입원해 갖고 수술해서 입원해 가지고 한 달 동안 차를 못 뺐더니 막 주차 계도장이 엄청나게 붙었네요. 이제 단속한다고 그래가지고 안전한 대로 이제 동생이 시켜가지고 움직이러 가는 거예요. 차 빼서 거기다 놓으려고. 이제 이 차는 이제 시집 보내야죠. 예, 5월달 안으로 좋은 남자 만나면 시집 보내려고요. 예, 이거 팔고 치우고부터 이제 제3의 인생이 시작되는데 뭐 하나 해야 되겠죠. 좋은 업종으로. 일단은 저 디테일샵을 하나 생각하고 있는데 원래는 바베큐집 하고 싶었어요. 고깃집. 예. 요거 옮기고 오늘은 마칩니다. Bye bye. 목발 아직 했어요. 다리 요거 하고 목발 입고 마칠게요.